XY plane에서 지금 linear랑 exponential이 지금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데 linear의 standard form은 y는 mx 플러스 b, 그리고 exponential의 standard form은 y는 a times b to the x 이렇게 나와 있지, 그지? 근데 지금 1,3이랑 2,4가 지금 이 양쪽 function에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, 그 다음 sentence를 봤더니 r, s는 지금 linear 위에 있고 그 다음에 r, t는 exponential 위에 있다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고, 그 다음에 또 힌트가 또 나오지. R이 0에서부터 4 사이고 S가 t보다 클 때 문제에서 맞는 거 찾으랬단 말이야. 자, 일단은 그럼 1,3, 2,4 가지고 우리는 linear function이나 exponential function을 일단 찾아봐야 될 거고, 그 다음 힌트, 지금 x 값은 둘 다 r일 건데 y 값이 linear는 s고 그 다음에 exponential은 t지, 그지? 근데 힌트에서 s가 t보다 크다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. S가 t보다 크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s는 linear 위에 있는 거고 t는 exponential 위에 있는 거지, 그지? 그래서 이 linear function이 exponential function보다는 위에 있다라는 얘기란 말이야. 자, 이제 문제 한번 찾아볼게. 자, linear는 y는 mx 플러스 b, 그리고 exponential은 y는 a times b to the x 이렇게 나와 있는 거지, 그지? 여기서 헷갈려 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지금 둘 다 b가 나오는 거잖아, 그지? 그래서 linear에 나오는 b랑 그리고 exponential에서 나오는 b는 같은 게 아니야. 그냥 standard form을 적어주려고 그냥 variable 쓴 거지. 지금 저기 linear 있는 b랑 exponential에 있는 b는 똑같은 애가 아니야. 요거 생각하고 문제 좀 풀어줘야 되겠다, 그지? 일단은 linear를 먼저 찾아볼게. Linear는 지금 1,3이랑 2,4를 지나지, 그지? 그래서 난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slope 알 수 있단 말이야. 4에서 3 빼고 2에서 1 빼면 1이라는 거 알 수 있는 거니까 linear는 y는 x 플러스 2라는 식이 하나 나올 거고, 여기까지 괜찮지, 그지? 그 다음에 exponential을 찾아볼 거야. Exponential도 지금 1,3이랑 2,4를 지나는데 얘 standard form은 y는 a times b to the x 이렇게 나오잖아, 그지? 1,3을 먼저 집어넣게 되면은 3은 a, b가 될 거고, 그지? 그 다음에 2,4를 집어넣게 되면은 4는 ab squared 되겠지, 그지? 근데 ab squared를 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은 ab 곱하기 b로도 표현할 수 있지, 그지? Ab가 3인 거잖아, 그지? 그럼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건 얘 전체가 4가 되는 거니까 그럼 b는 4 over 3이 되는 거 알 수 있단 말이야. 괜찮은 것 같아? B가 4 over 3이래. 그러면 3은 a times 4 over 3이 되는 거니까 a는 얼마가 되겠어? Both side에 3 over 4를 곱해주면 9 over 4 이렇게 나오겠지, 그지? 그러면 이 exponential은 y는 9 over 4 곱하기 4 over 3의 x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.
괜찮은 것 같아. 자, 이거 한번 그래프 그려볼게. 일단은 R이 얼만지는 모르지만 나는 R의 범위를 찾아야 되는 건데 그 R에서 Y 값은 linear가 더 큰 거니까 자, 그래프를 한번 보게 되면은 자, 얘를 X, 얘를 Y라 그럴게. 그러면 1, 2, 뭐 3, 4 정도로 보고 얘도 1, 2, 3, 4 이 정도로 볼게. 자, 지금 linear랑 exponential 둘 다 어디를 지나고 있다 그랬단 말이야. 1,3이랑 2,4를 지난다 그랬지, 그지? 그래서 1,3도 지나고 2,4도 지날 거란 말이야. 근데 linear는 지금 어떻게 돼? y는 x 플러스 2인 거지, 그지? 그럼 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, 아, 얘 일단은 이런 식으로 대충 지나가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어야 되겠다, 그지? 여기서 요것만 조금 다시 바꿀게. linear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, 그지? Exponential 봤더니 지금 y-intercept이 얼마야? Exponential에서 y-intercept은 x가 0일 때잖아, 그지? x 0 집어넣으면은 y 값은 9 over 4가 되겠지, 그지? 얘 계산해 주면 2보다 약간 크잖아, 그지? 여기를 지날 거고 그 다음에 growth function일 거란 말이야. 맞아? 근데 지금 여기 포인트를 지나면서 growth가 되려면은 요거를 내가 다시 한번 볼게. 포인트를 이 정도 찍고 있잖아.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지, 그지? 지금 그래프가 정확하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지날 거란 말이야. 왜냐면은 지금 exponential도 1,3이랑 2,4를 지나야 되는데 growth function인 거니까 그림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지, 그지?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거는 뭐야, 지금? 지금 linear가 exponential보다 더 큰 지금 R의 범위인 거니까 쉽게 해서 X의 범위인 거지, 그지? 어디에서 어디 사이야, 지금? 지금 여기 1에서부터 2 사이가 될 거란 말이야. 괜찮은 것 같아? 여기 사이가 되는 거니까 답은 1에서 2 사이 B가 될 거란 말이지. 아, 좀 헷갈리긴 한데 문제 난 지금 설명을 천천히 해서 지금 시간이 좀 오래 걸렸던 거고 너희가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지금 빨리 지금 풀 수 있는 거 조금 생각해 보면 좋겠네.